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진 씨삼백팔 후미등 소개 올리겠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 씨삼백팔 구성품과 사용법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박스를 개봉하면 씨삼백팔 후미등 본체가 나옵니다. 그리고 구성품에는 제품 사용 설명서와 마진 유틸리티 앱을 설치할 수 있는 큐알코드 그리고 C포스트에 후미등 설치할 수 있는 브라켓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부가해서 안장 레일에 후미등을 설치할 수 있는 브라켓이 별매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씨삼백팔 마진 원랩 앱과 연동해서 가장 중요한 기능인 애니메이션 효과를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후미등 전원 버튼을 꾹 눌러 전원을 켭니다. 그리고 모바일 기기에 마진 원랩 앱을 실행합니다. 기기 간의 연동을 위해 내 정보를 누르고 나의 다른 기기를 선택합니다. 이후 스마트 후미등 메뉴에서 연결할 제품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연결돼 장치 설정할 수 있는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화면에 있는 기본 애니메이션을 선택하면 후미등의 표현 효과가 변경됩니다. 다음은 개별 효과 설정입니다. 화면에 있는 플러스를 선택하 아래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저는 스크롤 효과를 선택하고 에이치엘엘오씨 삼백팔을 제작합니다. 이후 미리 보기를 눌러 원하는 설정이 제대로 표현되는지 확인합니다. 잘 되었네요. 이제 완료를 눌러 씨삼백팔과의 연동을 마치겠습니다. 설정 마친 후 선택해 보시면 제작한 아이콘이 보이고 눌러주시면 씨삼백팔의 기본 애니메이션을 적용됩니다.
아래 메뉴의 자동 절전 시간 setup, 제동 시 후미등이 자동으로 제동함을 표현해주는 기능 및 자동 절전 모드 등을 사용자 취향에 맞추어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I can tell you want me.
이제 제품 사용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본 제품은 유에스비-C 타입 충전기로 충전이 가능하고 전원 버튼을 한 번씩 누를 때마다 본체에 등록되어 있는 애니메이션이 변경되기도 합니다. 항상 좋은 제품만을 선보이고 저희가 유통한 제품은 믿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확실한 사후 처리를 책임지는 코메트가 되겠습니다.